고성희가 미소를 머금은 채 한 문장을 보냈던 그날 이후 누가 누구의 마음을 먼저 기울게 만들지 아무도 장담하지 못했는데요. 사람마다 품은 욕망의 모양이 달라서였고 같은 욕망이라도 담겨있는 그릇이 다르면 전혀 다른 맛이 나왔습니다. 이지혁, 지은오, 박성재, 그리고 고성희. 이 네 사람의 마음이 보이지 않는 선으로 묶였는데요. 그 선은 단단하지도 느슨하지도 않았고 필요할 때마다 갑자기 당겨지거나 풀려나가 주변 사람들까지 휘청이게 만들었습니다. 지은오는 요즘 카페 리뉴얼과 외부 인테리어 프로젝트를 동시에 붙잡고 있었는데요. 일의 디테일을 끝까지 따라가는 습관이 있어 문손잡이의 촉감이나 수전의 물줄기 각도 같은 자잘한 요소에도 시간을 들였습니다. 그 습관은 장점이기도 했지만 때로는 사람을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지은오가 밤늦게까지 도면을 정리할 때면 카페 주방에서 은은한 빛이 새어나왔고 컵벽을 타고 내려가는 커피의 얇은 선이 그런 지은오의 마음처럼 팽팽했는데요. 이지혁은 그런 지은오를 옆에서 보면서도 쉽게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이지혁의 취향은 간결한 직선과 넓은 여백 쪽이었고 사람의 동선이 쉬어가도록 숨통을 남겨두는 구조를 좋아했습니다. 반면 지은오는 눈높이와 손동작, 사용자의 습관을 치밀하게 계산해 빈틈을 줄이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두 사람의 접근은 닮은 듯 달랐고 그래서 더 자주 부딪혔습니다. 여기선 정리를 더 단단하게 해야 해. 이지혁이 말했는데요. 선배, 그렇게 닫으면 사용자가 느끼는 여유가 사라져요. 지은오가 받았습니다. 공간이 먼저야. 사람이 먼저죠. 말은 짧았지만 둘 사이 공기는 오래 흔들렸습니다. 서로를 잘 알기 때문이었고 잘 아는 만큼 더 고집스러워졌습니다. 그런데도 두 사람은 동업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이유는 복잡했는데요. 함께하면 결과가 좋다는 걸 누구보다 둘이 잘 알고 있었고 서로에게서 배우는 게 분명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정은 느렸지만 익숙함은 깊었습니다. 박성재는 늘 시간의 빈틈을 알아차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지은오에게 장비를 옮겨야 하는 날이면 묻기도 전에 도착했고 일정이 겹치면 선제적으로 정리해 부담을 덜어줬습니다. 은호 씨, 필요하신 자료는 미리 추렸어요. 이렇게 말할 때면 어조가 과하지 않았고 배려가 티나지 않게 배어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지은오의 어깨가 한결 가벼워졌는데요. 문제는 그 자연스러움 자체가 새로운 긴장을 만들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지혁은 그 모습을 목격할 때마다 시선을 창밖으로 돌리곤 했는데요. 내가 왜 불편하지? 혼잣말이 속으로 흘렀습니다. 비혼주의를 오래 외치며 누군가에게 마음이 흔들리는 걸 경계해온 자신이 지은오와 박성재 사이의 결을 의식하고 있다니 이지혁은 그 사실이 더 거슬렸습니다.
한편 지은오의 엄마 정순이는 식당을 묵묵히 지키고 있었습니다. 식당은 지은오가 몇 년간 모은 돈을 보태서 마련했는데요. 노후를 위해서도 그랬고 지은오의 남동생 지강호가 일을 배우길 바라는 마음도 얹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강호는 다른 생각이 많았는데요. 엄마, 이거 팔고 더 크게 굴리면 어때요? 예전에도 주식과 코인으로 무리수를 뒀다가 휘청인 적이 있었는데 여전히 단번에 뒤집을 수 있다는 환상을 놓지 못했습니다. 그 습관은 이번에도 화근이 되었습니다. 회사 내부의 리모델링 제안서가 심사를 앞두고 있던 날, 경쟁 업체가 비슷한 콘셉트를 변형해 발표했다는 소식이 퍼졌습니다. 도면 일부가 외부로 흘러나갔다는 의심이 돌았는데요. 접속 기록은 새벽에 남아있었고 시스템상으로는 지은호의 계정이 이용된 흔적이 있었습니다. 누구도 쉽게 입을 열지 못했는데 박성재는 말끝을 정리했는데요. 확실해질 때까지 누구도 탓하지 말죠. 말은 부드러웠지만 이 지역의 자존심은 긁히는 느낌이었습니다. 지은호를 의심하는 표정, 나만 본 건 아니겠지? 마음이 먼저 움직였지만 표현은 끝내 조심스러웠습니다. 진짜 실마리는 엉뚱한 곳에서 나왔습니다. 새벽 시간대 회사 건물을 오가는 지강호의 모습이 씨씨티비에 찍힌 건데요. 지강호는 외부 인물에게 접근 권한을 잠깐만 빌려줬다고 생각했지만 그 잠깐이 치명적 구멍이 되었습니다. 큰일 아니야, 금방 돌려줄 거였어. 지강호는 그렇게 변명했는데요. 경찰 연락을 받은 정순이는 주저앉다시피 했고 손에 쥔 행정서류가 바들바들 떨렸습니다. 강호야, 왜 자꾸 이렇게 돌아가니? 그 한마디에 지강호는 제대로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고성희는 다른 계산을 품고 있었습니다. 박진석의 재혼 아내로서 집안과 회사의 균형을 자신만의 방법으로 세우려 했는데요. 박영라의 건강 이슈가 오래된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는 만큼 심장이라는 단어에 유난히 민감했습니다. 어느 날 고성희는 지은호에게 건강검진을 함께 받자고 제안했는데요. 요즘 젊을수록 기본 체크가 중요해요. 심장 쪽은 특히요. 목소리는 다정했지만 그 아래 다른 목적이 깔려 있었습니다. 사람을 고용하고 거두는 기준을 자신이 정하겠다는 의도 같은 것이었는데요. 검진 당일 지은호는 성실하게 문진표를 작성했고 의료진은 약한 부정맥 양상이 있으니 생활관리를 하라는 소견을 덧붙였습니다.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마음 한켠이 이유 없이 불편해졌습니다. 자신을 걱정해주는 이들이 많아질수록 선택은 더 어려워진다는 깨달음이 함께 밀려왔기 때문인데요. 고성희는 검진이 끝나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지은호 씨, 이지혁 씨와의 프로젝트는 오래 끌 계획인가요? 사람은 그릇을 보고 골라야 해요. 지은호는 정중하게 웃고 말했습니다. 배운 게 많아요.
결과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 대답은 흔들리지 않았지만 고성희는 그렇게 쉽게 물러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속 별표를 하나 더 달았다고 할까요? 관찰이라는 이름의 별표였습니다. 박영란은 고성희가 점찍어둔 민정호와 만났는데요. 옷차림, 말투, 태도까지 빈틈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빈틈 없음이 이상하게 숨막혔습니다. 영란은 자신이 몰래 키워온 웹툰 작가의 꿈을 떠올렸고 본명이 아닌 필명으로 그린 좀비 장르의 작품 내 심장을 가져가를 계속 다듬고 있었습니다. 우연히 그 작품을 본 이지환이 조심스럽게 접근했는데요. 액션 시퀀스 동선 실제로 맞추면 더 살아나요. 제가 뛰어보면 속도를 정확히 잡을 수 있어요. 이지환은 체육학과 출신에다 현재는 박영라의 운전기사이자 보디가드 일을 하고 있는데 몸으로 익힌 리듬이 있었습니다. 영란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고 그 진지함에 조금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고마워요, 이지환 씨. 제가 상상하던 흐름이 딱 그거였어요. 두 사람 사이에는 말보다 꾸준한 신뢰가 먼저 쌓였는데요. 한편 박성재는 회사 안팎에서 생기는 균열을 모른 척 하지 않았습니다. 권력의 흐름과 금전의 방향을 누구보다 현실적으로 이해하고 있었고 동시에 지은호를 향한 마음을 스스로 조절하려고 애썼습니다. 표정은 흔들리지 않았지만 때로는 낮은 한숨이 그 흔들림을 대신했습니다. 지은호가 오늘 일정 괜찮으세요? 라고 물으면 박성재는 늘 같은 톤으로 답했는데요. 네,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 정중함이 지은호의 긴장을 풀어주곤 했습니다. 문제는 작은 빈틈에서 다시 시작되곤 했습니다. 리모델링 제안 발표 당일 외부 유출로 시작된 의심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었습니다. 발표 직전 이지혁은 마지막 슬라이드를 고치면서 말했는데요. 우리가 제안하는 건 구조가 아니라 움직임이에요. 사람이 쉬어가는 자리를 설계하는 거죠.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습관을 존중해야죠. 두 사람의 말이 서로에게 선을 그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발표는 의외로 매끄럽게 끝났고 회의실 밖 공기엔 미묘한 온기가 돌았습니다. 그런데 그 온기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박수 소리가 잦아들 무렵 회사 내부망에 익명의 메시지가 떠올랐는데요. 항상 지켜보고 있습니다. 단 한 줄. 발신자를 특정할 수 없는 그 문장이 생각보다 많은 사람의 심장을 쿡 찔렀습니다. 누군가는 장난이라 여겼지만 누군가는 경고라 느꼈습니다. 박성재는 즉시 보안팀을 불러 로그를 재확인했고 이지혁은 말없이 지은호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밤, 이지혁은 아버지 이상철과 마주 앉았습니다. 두 사람은 말을 길게 하기보다 서로 손에 든 물잔만 만지작거렸는데요. 이상철은 이 지역의 무단스러움, 그러니까 사람들이 규칙을 가볍게 넘나드는 분위기를 떠올리면 속이 답답했습니다.
며칠 전 화장실 사용 문제로 생긴 소동이 마음을 더 굳게 만들었고요. 그 일은 별것 아니라고 넘길 수 있었지만 작은 일일수록 사람의 본색이 더 또렷하게 드러난다고 믿는 이상철에게는 꽤 큰 실망이었습니다. 김다정은 중간에서 분위기를 풀어보려 애썼습니다. 지혁이도 마음이 급했을 거야. 하고 말했는데요. 이상철은 쉽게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김장수가 들렀다가 사람이 꼬이면 말 한마디가 더 꼬이네 하고 농처럼 흘렸고 조옥래는 손등을 툭 치며 웃었습니다. 어른들의 장난스러운 말들로 공기를 누그러뜨리려 했지만 미세한 서늘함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이상철은 거실 불을 끄기 전에 방문 쪽을 한 번 더 보았습니다. 그 문 너머에 이지혁이 조용히 누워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마음이 복잡했는데요. 사과는 내일 하자고 중얼거렸다가 이내 멈췄습니다. 사과는 내일로 미루는 순간 사과가 아니게 된다는 김장수의 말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 무렵 카페 공사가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교체할 문손잡이들이 도착했고 원목과 금속의 비율을 어디에 맞출지로 의견이 갈렸습니다. 이지혁은 손에 닿는 촉감을 기준으로 삼았고 지은오는 손잡이를 잡고 밀어 들어갈 때 몸의 축이 흔들리지 않는 걸 더 중시했습니다. 손에 남는 감각으로 공간을 기억하게 만들자는 이지혁과 움직임의 연쇄가 매끄러워야 한다는 지은오의 말은 싸움이 아니라 결국 같은 목표를 향한 다른 문장처럼 들렸습니다. 정순이의 식당에는 그날따라 손님이 많았습니다. 지강호는 잠깐씩 주방을 도와주다가도 휴대폰을 자꾸 확인했는데요. 벌금과 손해배상 이야기가 오가고 있어 어떻게든 돈 마련을 해야 했습니다. 정순이는 부엌 식탁 위에 올려둔 은행 봉투를 만지작거리며 다음은 없다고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강호야, 한 번 더 돌아가면 진짜 길 잃는다. 박영란은 웹툰 내 심장을 가져가의 클라이맥스를 수정 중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온 전기 점검 안내 문자가 도착했고 그 메시지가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거의 동시에 이지환에게서 연락이 왔는데요. 내일 새벽 도망치는 장면 실제 속도 한번 맞춰보자. 영란은 짧게 답했습니다. 좋아요. 내일 봐요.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그날 저녁 박진석은 호탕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잘하는 걸로 먹고 사는 거지. 그래도 취미는 필요해. 박진석의 여유는 계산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고성의 눈에는 느슨함으로 비쳤습니다. 느슨함은 곧 틈, 틈은 파고들 기회라고 고성희는 믿었습니다. 수빈은 최근 부쩍 화려해진 옷차림으로 본부 건물을 자주 오갔습니다. 복도에서 박성재를 마주칠 때마다 먼저 인사했고 가볍게 농을 걸었습니다. 오빠, 오늘 시간 돼요? 박성재는 미안하다는 짧은 웃음으로 넘겼는데요. 수빈아, 오늘은 바쁘다. 수빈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속으로 계산을 바꿨습니다.
이 남자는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시간을 쓰는구나. 그럼 시간을 쓰게 만들면 되지. 방향을 바꿔 더 영리하게 파고들지 아니면 거리를 두고 때를 볼지 수비는 아직 방정식을 푸는 중이었습니다. 문제의 익명 메시지는 며칠 간격으로 다시 나타났습니다. 늘 가까이에 있습니다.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같은 문장들이 짧게 올라왔다가 사라졌습니다. 보안팀은 내부 계정을 경유한 흔적을 찾았지만 꼬리가 빨랐습니다. 사람들은 대놓고 말하지 않았지만 각자 떠올린 얼굴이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의심을 드러내지 않는 쪽을 택했는데요. 근거 없는 비난은 더 큰 손실을 낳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단호함은 사람들을 잠시 잠잠하게 만들었지만 진짜 파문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크게 돌았습니다. 봉사활동으로 떠난 집수리 현장에서 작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지은호와 이지혁, 박성재, 그리고 몇몇 직원들이 합류해 오래된 집을 손보고 있었는데요. 벽지를 뜯다 보니 벽 속에서 오래된 사진 몇 장이 나왔습니다. 누군가의 젊은 시절, 환하게 웃는 얼굴들. 별것 아닌 듯 했지만 사진 속 한 사람이 박진석과 닮았다는 말이 돌았습니다. 이 소문은 재빨리 번져 고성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쓸데없는 말은 금방 커져요. 정리하세요. 고성희는 짧게 지시했고 그 짧은 말이 오래 남았습니다. 익명 메시지를 보낸 이는 정말 가까이 있었을까요? 정답은 쉽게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명백한 사실이 하나 있었는데요. 누군가가 누군가를 시험하고 있었고 그 시험대에 오른 사람은 자신이 서 있는 줄도 모른 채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이상철과 이지혁의 대화는 조심스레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이상철은 여전히 말을 아꼈는데요. 사람이 규칙을 가볍게 넘으면 결국 큰 규칙도 무너뜨리게 되어 있다. 이 말은 지강호의 일과 묘하게 겹쳐 들렸습니다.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짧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바꾸고 있습니다. 예상 못한 낮은 톤의 대답에 이상철의 어깨가 아주 조금 풀렸습니다. 김다정은 옆에서 미소를 숨겼고 김장수는 사과는 남의 손에 맡기지 말고 자기 입으로 하는 거다. 오늘이면 더 좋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날 지강호의 일이 공식적으로 드러나자 흐름이 급격히 변했습니다. 이지혁은 누구보다 먼저 지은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확인했어. 말은 짧았지만 그 말에는 함께 보낸 시간들이 덧붙어 있었습니다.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웃지는 못했습니다. 선배, 고마워요. 그런데 지강호는 제 동생이에요. 책임이 아예 없다고 말하기 어렵네요. 이지혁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도 내 탓으로 돌리려던 건 막았어. 그 말이 묘하게 뜨겁게 남았습니다. 발표는 예정대로 진행되었고 박성재는 여론 정리를 앞단에서 맡아냈습니다.
은호 씨, 저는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눈빛은 잠깐 흔들렸습니다. 지은호는 고개를 숙이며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많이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인사 뒤에 놓인 거리를 서로가 알고 있었고 그 거리는 쉬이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고성희는 연락처 목록을 닫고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민정호에게서 온 정갈한 문장은 마음에 들어오는 듯 했지만 고성희의 관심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지은호의 이름 옆에 작은 표시를 하나 더 달아두고 이지혁과 박성재를 서로 견주듯 바라보았습니다. 사람의 그릇을 가늠하는 일은 고성희가 가장 자신 있는 분야였습니다. 다만 그릇의 모양을 바꾸는 힘이 때로는 담길 내용에서 나오기도 한다는 점을 고성희는 아직 충분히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회사 로비에 작은 전시가 열렸습니다. 박성재가 준비하던 개인전이었고 박진석의 집안 식사 자리가 그 전시 오프닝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지은호와 이지혁도 초대를 받았는데요. 작품은 절제된 색감과 구조적인 형태가 중심이었습니다. 여기 사람을 한번 멈추게 만들죠. 박성재가 설명하자 지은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잠깐 서서 숨 고르게 하네요. 이지혁은 말없이 한 작품 앞에서 오래 서 있었습니다. 그 침묵이 묘하게 편안했는데요. 오프닝이 막바지로 향할 즈음 익명 메시지가 다시 떴습니다. 그릇은 안에서부터 금이 갑니다. 이번에는 전시장의 공용 스크린에 짧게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동시에 달라붙었고 박성재는 즉각 장비를 점검했습니다. 보안팀은 원인을 찾는 중이라 말했지만 그 말로는 불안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일련의 사건 속에서 박영란은 자신의 길을 더 조용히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웹툰 내 심장을 가져가의 결말을 어떻게 잡을지 이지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지환은 몸을 써서 장면의 타이밍을 설명했고 영란은 그 동선을 그림으로 옮기며 말했습니다. 여기서 주인공이 숨을 한번 삼켜요. 두려움이 아니라 결심으로. 그러자 이지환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심장은 빼앗기는 게 아니라 내어주는 거니까. 그 표현은 영라의 마음에 오래 남았고 자신이 무엇을 내어줄 수 있을지에 대해 처음으로 천천히 생각해봤습니다. 며칠 뒤 카페 리뉴얼이 거의 마무리되었고 마지막으로 손잡이 교체가 남았습니다. 이지혁은 작업자들과 디테일을 맞췄고 지은호는 사람 흐름을 시뮬레이션하듯 문을 열고 닫아보았습니다. 이 라인이 손목에 부담을 주지 않나요? 살짝 꺾으면 균형이 맞아요. 두 사람의 대화는 감정의 균형을 다시 세우는 과정 같았습니다. 그 순간 지은호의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발신인은 고성희. 내일 오전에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이유는 적혀있지 않았지만 이유를 짐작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비슷한 시간 이지혁의 휴대폰에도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발신인은 박성재. 내일 점심 비워라. 하고 싶은 말 있어. 서로 다른 방향에서 걸려오는 손길들, 아직 끝나지 않은 오해와 마음의 주름들이 한 점으로 모여드는 느낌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고성희와 지은오는 마주 앉았습니다. 고성희는 커피잔을 손끝으로 굴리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지은오 씨, 저는 사람이 자기 경계를 어떻게 세우는지 유심히 봅니다. 일을 잘하는 것과 사람을 잘 다루는 건 닮았지만 다릅니다. 지은오는 천천히 숨을 골랐습니다. 그래서 절 보시는 건가요? 네. 그리고 지은오 씨 옆에 사람들도요. 고성희의 말투에는 사람을 등분하는 습관이 배어 있었습니다. 조금 불편한 질문일 수 있어요. 이지혁 씨와 박성재 씨. 지은오 씨는 어떤 그릇이라고 생각하나요? 지은오는 생각을 모았습니다. 이지혁 선배는 공간을 길처럼 만드는데요. 그 길은 멈춰도 괜찮다는 느낌이 있어요. 박성재 본부장님은 시간을 추려주는 사람이에요. 부담을 줄여주죠. 둘 다 저한테 필요한 사람이에요. 고성희는 미묘하게 표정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필요한 만큼 상처도 커집니다. 알아두세요. 그 말은 친절했지만 동시에 경고처럼 들렸습니다. 점심시간 이지혁과 박성재가 마주 앉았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업무 조율이었지만 속은 조금 달랐습니다. 이지혁이 먼저 말했습니다. 그날 발표 내가 앞단에서 정리해준 거 고맙다. 박성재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로 역할이 다를 뿐이야. 그런데 내가 보낸 직원 중 한 명이 지은호한테 불필요한 말을 하더라. 이지혁의 말이 조심스러웠습니다. 박성재는 고개를 들어 눈을 맞췄습니다. 불필요한 말은 정리했습니다. 잠깐의 정적이 흐르다가 박성재가 덧붙였습니다. 이지혁. 나도 사람이야. 그 짧은 문장 안에 많은 말이 숨어 있었습니다. 과도한 정중함이 때로는 거리두기로 오해받는다는 사실, 그리고 그 거리 안에서도 흔들리는 마음을 부정하지 못한다는 고백이 함께 묻어났습니다. 그날 저녁 또 한 번 익명 메시지가 올라왔습니다. 선은 잘 보이지 않을수록 날카롭습니다. 이번엔 누군가의 개인 메신저로 조용히 도착했습니다. 발신 번호는 감춰져 있었고 읽었다는 표시만 남았습니다. 누구의 주머니에 작은 칼이 하나씩 들어간 느낌이었습니다. 며칠 후 박영란은 민정호와 한 번 더 만났습니다. 민정호는 여전히 빈틈이 없었고 영란은 이번에는 자신의 이야기를 조금 더 했습니다. 제가 그리고 싶은 건 사람의 변명과 용기 사이에 있는 작은 망설임인데요. 민정호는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고개가 너무 빈틈없이 일정했습니다. 대화의 온도가 꼭 필요한 만큼만 올라갔다가 곧바로 식었습니다.
영란은 차를 내려놓으며 속으로 말했습니다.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건 빈틈이 아니라 숨이다. 이지환은 그 무렵 영나와 더 자주 만나 작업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지환은 자신의 팔과 어깨를 써서 장면을 시연하며 말했습니다. 여기서 방향을 바꾸려면 한 박자 빠르게 발을 옮겨야 해요. 그래야 시야가 열려요. 영란은 스케치를 고치며 웃었습니다. 그렇게 열리면 여기서 결심이 들어오는 거죠. 두 사람 사이엔 어색한 격려 대신 실제가 오갔습니다. 정순이는 식당 문을 닫고 부엌 식탁에 앉아 봉투를 다시 한번 세어보았습니다. 벌금과 변상액을 보태려면 아직 모자랐습니다. 그때 지은호가 들어와 조용히 옆에 앉았습니다. 엄마, 제가 더 벌게요. 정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이미 많이 하고 있어. 이번엔 내가 막아야지. 모자의 대화는 짧았지만 서로를 지탱해주는 힘이 있었습니다. 수빈은 방향을 조금 바꿨습니다. 박성재에게 직접적인 시간을 요구하는 대신 그의 관심이 머무는 영역에 본인을 슬며시 끼워 넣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작은 기획을 하나 들고 와 의견을 물었고 박성재는 짧게 검토해서 피드백을 줬습니다. 여기선 과감하게 줄여야 해. 수빈은 메모하며 웃었습니다. 네. 줄이고 또 줄일게요. 그 말투에는 장난과 야심이 여전히 반씩 섞여 있었습니다. 익명 메시지의 출처를 줬던 보안팀은 이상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특정 시간대, 특정 프린터 근처에서 신호가 강해졌다가 사라졌습니다. 이지혁은 그 시간대의 동선을 조용히 복기했고 박성재는 관련 부서에 알리지 않고 소수만 아는 선에서 확인을 진행했습니다. 지은호는 굳이 캐묻지 않았지만 얼굴에 나타난 긴장감을 숨기진 못했습니다. 어느 밤 지강호가 식당 문 앞에서 오래 망설이다 들어왔습니다. 엄마, 나 미안해. 정순이는 고개를 들지 않고 물었습니다. 한 번으로 끝낼 거니? 지강호는 작게 대답했습니다. 응. 그 대답이 얼마나 믿을 만한지는 알 수 없었지만 그 밤만큼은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 진심처럼 보였습니다. 다음 날 새벽 박영나와 이지환은 약속대로 달렸습니다. 골목을 벗어나 큰 길로 나가자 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숨이 뜨겁게 올라왔습니다. 이지환이 말했습니다. 도망치는 장면이 아니라 선택하는 장면으로 바꾸자. 영란은 잠깐 멈춰섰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이건 도망이 아니라 선택. 둘은 서로의 눈을 짧게 바라보았습니다. 불필요한 말은 없었습니다. 며칠 뒤 회사에 또 한 번의 파동이 있었습니다.
임원회의 직전 전자 게시판에 짧은 문장이 나타났다가 사라졌습니다. 항상 곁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삭제가 더 빨랐고 확인은 더 어려웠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선 두 가지 설이 돌았습니다. 내부자 단독 범행설, 그리고 누군가의 지시를 받은 협력자 복수설. 박성재는 어느 쪽에도 편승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을 찾읍시다. 라고만 말하고 실무자 몇 명과 눈빛을 나눴습니다. 지은호와 이지혁은 카페의 마지막 손볼꽃을 함께 점검했습니다. 문손잡이 교체 후 사람들의 반응이 궁금했는데요. 손잡이를 잡고 밀어 들어오는 손의 각도, 몸의 축이 무너지지 않는지, 시선이 어디에 머무는지 둘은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이 정도면 사람들 체감이 확 달라질 거예요. 지은호가 말했는데요. 이지혁은 짧게 대꾸했습니다. 내가 맞았네. 그 말 하나로 긴장이 조금 풀렸습니다. 그날 밤 이상철은 잠들기 전 방문 앞에서 잠깐 멈췄습니다. 문 안쪽에는 이지혁이 조용히 누워 있었습니다. 이상철은 낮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바뀌는 건 어려워. 그래도 바꾸려는 사람은 믿을만하지. 그 목소리엔 아직 다 닫히지 않은 문 하나가 살짝 열리는 느낌이 있었고 그 틈으로 미약한 온기가 흘렀습니다. 김다정은 이불을 고쳐 덮으며 웃었습니다. 오늘도 나쁘지 않네. 마지막 장면처럼 모두에게 같은 시각에 다른 일이 일어났습니다. 정순이는 은행 봉투를 한 번 더 묵직하게 눌렀습니다. 다음은 없다. 마음속에 밑줄이 그어졌습니다. 이지혁은 휴대폰 화면을 오래 바라보다 문장을 보냈습니다. 은호야, 내일 미팅에서는 내가 듣는 쪽에 더 서 있을게. 마침표를 찍고 나니 마음이 조용해졌습니다. 지은호는 박성재에게 자료 전달을 마치고 짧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잘 넘어갔어요. 그 말은 업무의 인사였지만 그 뒤에 감정의 여백이 아주 조금 남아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창밖 불빛을 잠깐 보다 한숨처럼 웃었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어 다행입니다. 혼잣말이었고 누구에게도 보내지 않은 말이었습니다. 박영란은 원고 마지막 컷을 고치다 펜을 멈췄습니다. 병원에서 온 전기 점검 안내 문자가 다시 떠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차갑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뜬 이지환의 메시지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속도 좋아요. 결말, 당신이 고르면 됩니다. 영란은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선택을 그리죠. 그리고 익명 메시지가 또 왔습니다. 아주 짧게. 내일 한 명은 웃고 한 명은 운다. 누군가는 농담이라 여겼고 누구는 예언이라 받아들였습니다. 혹시 누가 먼저 웃을까요? 혹은 둘 다 울게 될까요? 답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는데요.
각자의 그릇에 무엇을 담을지 이제 진짜로 선택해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